사법 불신은 외면, 여당 비난만 남은 중앙일보 사설. 중앙일보 9월 24일자 사설, 집권 여당 독주의 전위부대로 전락한 국회 법사위는 여러 문제점을 드러냅니다. 첫째, 사설은 사법부 독립 훼손을 강조하지만 정작 현재 사법부가 국민들로부터 깊은 불신을 받고 있다는 현실은 외면했습니다. 국민의 불신이 청문회 요구의 배경인데 이를 전혀 짚지 않았습니다. 둘째, 여당의 독주만 크게 문제 삼고 야당의 책임은 축소했습니다. 간사 후보의 배우자가 현직 법원장이라는 이해충돌 논란이나 협의의 소극적인 태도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셋째, 윤석열 오빠 같은 말싸움 장면만 부각하며 정치 공방만 전시했습니다. 사법개혁 필요성, 청문회 제도 개선, 법사위 권한 분산 논의 같은 구조적 문제는 전혀 다루지 않았습니다. 넷째, 사설은 협치를 주문하지만 구체적 대안은 빠져 있습니다. 사실상 여당이 양보하라는 일방적 요구로만 읽힙니다. 이처럼 기성언론이 정쟁만 부각하고 구조적 원인이나 대안을 제시하지 않으니 독자들은 외면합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사법 불신이나 민생 문제와도 동떨어진 보도가 반복되고 게다가 독자에게 설명하기보다는 훈계하는 듯한 사설 어투가 거부감을 줍니다. 결국 독자들은 기성언론 대신 더 직설적이고 다양한 관점을 제공하는 유튜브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